어리버리하게 넘어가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총명해서 머릿속에 어떤 계산, 회전, 대처 능력 있잖아요. 이런 게 굉장히 좋으신 분이거든요. 이름을 얻는 데는 서른두 살을 넘어, 지금도 좋지만은 서른두 살을 넘어가야 되나, 외국하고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해외 진출도 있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영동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습니다. 어, 느껴지는 것 그대로 꾸밈 없이 거짓 없이 말씀해 주시고요.
네.
지금 바로, 네, 네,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없이 <laughs> 나오는 대로. 네. 네. 할머니 영향으로 인해 직업이 결정이 되었다 그래요.
음,
음, 할머니 영향을 많이 받으시는 분이시고요. 지금 어, 마이크, 마이크 잡으셔야 되는.
오,
그리고 이분이 스물두 살부터 내가 주춤주춤 하다가 재작년? 재작년부터는 내가 정확히 어떤 내 노력 끝에 루트를 제대로 탔다 그래요. 지금 예전에 통일호 이런 거를 탔다면 지금은 새마을호 정도 탔다 그러거든요. 이 년 지나서 서른두 살을 넘으면 지금 스물일곱이시잖아요. 서른두 살을 넘어가면은 내가 케이티엑스 이상으로 달나라까지도 갈 판이다 그래요.
어, 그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올라가 인생이 더 좋아지는 거네요.
예, 예, 예. 어, 내가 보기보다 생각보다 어떤 어깨 이렇게 과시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점에서만 내가 두려움을 느끼고 점잖게 낮춘다면은 어, 괜찮은 탄탄대로. 근데 생각보다 어느 순간 있잖아요. 그 현장에서 어리버리하게 넘어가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총명해서 머릿속에 어떤 계산, 회전, 대처 능력 있잖아요. 이런 게 굉장히 좋으신 분이거든요. 이분은요, 혼자서 부르는 것보다는요, 단체보다는요, 여자 뚜에, 어, 여자분이 같이, 그러니까 유명인사이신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해야 되고, 자기 나이대가 아닌 그런 부류로 공략을 해야지 된다 그래요. 어, 자, 제가 봤을 때 마이크 보였으니까 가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분이 뭐 가곡, 동요, 뭐 발라드 이런 쪽이 아니라, 그렇지, 내 나이 같지 않는 부분, 어, 그런 쪽으로 트로트라든지 더 이상의 그 옛날 전통음악, 어, 이런 쪽으로 풀어가시면 좋고, 유명하신 분들과 듀엣으로 이렇게 해서 내가 그 여자분을 받쳐주는 식으로 계속 컨텐츠 이런 걸 짜신다면은 굉장히 눈에 띄고 발목을 받을 것이다 그러세요.
음, 음,
이름을 얻는 데는 서른두 살을 넘어, 지금도 좋지만은 서른두 살을 넘어가야 되나, 사실은 음, 외국하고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해외 진출도 있다 그래요. 내가 지금 어떤 상황 발생이 됐을 때 이거 외국으로 갈지 어쩔지는 조언을 받고 움직이도록 하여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글로벌해요, 이 양반.
사고 자체가 굉장히 통이 크고 넓거든요. 어, 자꾸 주현미 선생님도 보이고 그래요. 예, 주현미 선생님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음,
우리 전통 트로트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분하고 이렇게 듀엣 하시는 거 이런 게 많이 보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급에 가는 그런 내가 조금 더 낮추기만 하면 이뻐한다 하셔요.
음,
음. 굉장히 이분이 한도 많아요. 이제 어떤, 예, 어떤 애정적인 거 있잖아요.
한이 많다고요?
그런 한이 많으신데 이 한이 나의 어떤 표현으로 인해서 인기를 얻는 분.
네네.
음. 그리고 두세 살 많은 연상녀도 들어와요. 근데 이분하고는 그냥 모르겠지만은 어, 그냥 파트너 식으로 이렇게 음, 인연으로 가시되 이제 인연으로, 그러니까 연인으로 가지 마시고 예, 파트너라든지 지원 세력으로 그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연이 들어온다고요? 음, 음.
이게 맞다면 음, 참고하셔요. 음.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건강적으로는요, 긴장하면은 굉장히 이분이 어떤 게, 어, 뭐 혈당 쪽으로 굉장히 문제가 생기시거든요. 그러니까 수면 충분히 하시고요. 혈당 관리 잘 하시면 좋겠다 그러셔요.
음,
예, 그리고 웃으면 웃을수록 이 양반한테 들어온 힘이 좋으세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내가 외롭고 고독하더라도 앞에 나가면 딱 이렇게, 이렇게 페이스 컨트롤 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 괜찮으세요. 예, 활동이라든지 앞으로 뭐 이런 건 되게 좋으세요. 서른네 살 때는 굉장히 크게, 어, 근데 결혼을 하실 것 같아. 서른네 살에.
결혼이요?
예.
오,
내가 좀 싱글로 오래 <laughs> 가셔야지 인기가 있으실 거고 탄탄대로로 가실 것 같은데 이제 결혼을 그때 하려고 하지 않으실까 그러세요.
음, 음,
그것도 이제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누구냐고 물어봐야 돼요.
음.
<laughs> 아니면 그냥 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더 해주실 말씀이 없는 건가요?
어,
없으면 여기서 끝내고.
살찌면 안 돼요, 이분.
아,
예, 살찌지 않으셔야 돼요. 배 나오거나 이렇게 살찌지 않으셔야 되거든요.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듀엣 하세요. 여자, 여제들하고 듀엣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라드 가수 여제이신 분하고도 듀엣 할 때 내가 부르는 방법은 독특한 창법.
음.
지금껏 하신 그대로 가시는 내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영동신녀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